이정현 후보님께 전하는 감사의 메시지입니다. 후보님께서 좋아하시는 거위의 꿈이란 노래를 저도 참 좋아합니다. 후보님의 꿈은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를 바꾸시는 것이 꿈이라면 저의 꿈은 힘들지만, 정말 너무 힘들지만 어린 아이들과 함께 골목 시장 경제가 살아나서 아이들과 하루 세끼 밥 걱정하지 않고 공과금 잘 내면서 살아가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동안 이곳 신길동은 기존의 여당, 야당, 정치인들이 두 번씩 번갈아 가면서 당선이 된 곳이지만 발전은커녕 선거가 끝나면 공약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매일 시장에서 새벽부터 주민들을 만나러 나오시는 이정현 후보님을 보고 저와 많은 주민들은 이정현 후보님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이정현 후보님의 열정에 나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지기도 했습니다. 다른 후보들은 선거운동원들도 많이 데리고 다니는데 이정현 후보님은 늘 혼자 다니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정현 후보님, 저희 영등포을 지역에 희망이 되어주세요. 그리고 거위의 꿈이 아닌 영등포을 주민들의 꿈을 이루어주세요. 이정현 후보님의 꿈은 저희 주민들이 이루어지게 노력할 것입니다. 벌써 오늘이 이정현 후보님을 대신 시장에서 보는 마지막 날이 아니길 손모아 기도하면서 마음의 편지를 드립니다. 힘내세요. 후보님의 손 저희가 따뜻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